화재 현장에 있었던 할머니. 벌써 15년도 더 전 이야기. 당시 난 오다큐선 교도역 근처에 살았는데 한밤중에 시로야마 거리 옆에 편의점으로 야식 사러 간 적이 있었어. 근데 자전거로 시로야마 거리를 달려 편의점 근처 오토바이 가게 앞을 지나다 보니 뭔가 타는 냄새가 나지 뭐야. 그래서 브레이크를 잡았어. 셔터가 닫혀 있어서 안에서 누가 작업이라도 하나 싶었는데 그냥 궁금해서 건물 옆으로 가봤거든. 그랬더니 열린 2층 창문으로 희미하게 연기가 나고 있더라고. 2층은 불도 없고 캄캄해서 혹시 불났나? 하고 올려다보고 있었지. 그러니까 그 창문으로 하얀 속옷 원피스 같은 옷을 입은 할머니가 얼굴을 내미시더라. 난 가게 바로 밑에 있어서 정통으로 시선이 마주쳐버렸어. 혹시 진짜 불이 났더라면 그 상황에서 무슨 말씀이라도 하실 거 아니야? 도와주세요라든가. 근데 그 할머니는 말없이 내 얼굴만 보시는 거야. 태연해도 너무 태연해서 나는 살짝 어색한 기분에 작은 목소리로 괜찮아요? 하고 여쭸어. 근데 쓸데없는 참견이란 느낌으로 아무 말도 없이 드르륵 창문을 닫아버리시더라고. 꽁치라도 구우시나? 하고 그만 가려고 했지만 아무래도 신경이 쓰여 자리를 못 뜨다 보니 마침 길 반대편으로 자전거 탄 순경분이 지나가시는 참이었어. 나는 그 순경 아저씨를 불러서 저기 이 집 뭔가 이상한 것 같은데요? 하고 둘이서 가게 뒤쪽으로 돌아 들어가 봤지. 뒤로 돌아서 보니 오토바이 가게 2층은 가정집이었는데 문틈으로 누가 봐도 이상할 정도의 연기가 나고 있었어. 나는 당황해서 순경 아저씨한테 안에 할머니 있어요. 그랬더니 순경 아저씨는 몸통 박치기로 문을 바로 따버리시더라고. 그 순간 엄청난 양의 연기가 뿜어져 나와서 나는 바로 진입을 포기했어. 아저씨는 어떻게든 안으로 들어가서 할머니를 구출하려고 했지. 그 가게 근처는 아파트 밀집지대여서 난 아무튼 소리를 지르면서 뒤쪽에 있는 집들 문을 마구 두드렸어.
그리고 이웃 주민들이랑 같이 지금 생각하면 웃기지만 양동이로 릴레이를 뛰었지. 그 정도 물로 화재가 잡힐 리가 없어서 불은 점점 번져가고 난 이제 완전히 할머니를 포기한 뒤 이제 위험하니까 다들 대피하세요 라고 외쳤어. 그 와중에 과연 순경 아저씨는 대단하게도 기어코 불타는 집안에서 시커먼 얼굴로 사람을 업고 나오시더라고. 그런데 우리도 도와서 안전한 곳에 눕힌 뒤 자세히 보니 할머니가 아니라 할아버지였어. 옷도 전혀 다르더라고. 어? 하고 2층을 올려다봤지만 아무리 생각해도 이제 할머니 구출은 불가능한 상황이었어. 소방차가 달려와 불을 끄기 시작했을 때만 해도 2층은 불바다가 다 돼 있었거든. 그 후 할아버지는 어떻게든 목숨을 건지셨대. 할아버지는 오토바이 가게와는 관계가 없고 2층을 빌렸을 뿐 월세도 많이 체납되신 것 같고 자살 시도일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를 들었어. 나는 그 뒤 제일 발견자라고 소방서한테 상장을 받았고 말이야. 그건 그렇고 내가 봤던 할머니 말인데 그런 사람은 없었다고 하더라. 할아버지는 쭉 혼자 지내셨다던데 경찰 쪽도 소방 쪽도 할아버지를 잘못 보셨겠죠. 라면서 슬쩍 넘기는 눈치였어. 절대 잘못 봤을 리가 없는데 말이야. 왜냐하면 구조된 할아버지는 대머리였지만 난 그 할머니 머리 스타일까지 기억하고 있고 무엇보다 내 바로 눈앞에서 창문을 닫아버리셨거든. 관련 장소 도쿄도 시로야마 거리.